그 도청을 김영환이라고 하는 지사가 들어와서 담을 헌다고 하고 주차장을 만든다고 해갖고서는 그 안에 있는 나무들을, 소나무들 한 50여 그루, 도에와 또 본청 안에 있는 소나무 다 했고 향나무도 다 이렇게 했고, 그 안에 있는 기념식수, 말하자면 전직 도지사들이 심었던 나무도 다 파헤쳐서 다른 데로 옮겼고, 하나도 거기 나무가 없어요. 들어가는 정문, 남문에서 보면은 허벌판이고 전부 다 잔디만 깔아놨죠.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. 그리고 버스가 다니는 길에는 그 향나무가 적어도 한 80년, 70년 이렇게 된 오래된 향나무인데, 한쪽에 경찰청이 있던 그쪽에 완전히 다 없애버렸어요. 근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뺑 둘러있는 향나무를 다 철거하겠다는 겁니다. 예, 다 철거하고, 그러고 지금 옛날 청여고짜리 태양 생명자리 있죠. 교원공제조합. 거기에 청여고에 정원이 있었는데 주차장을 만든다는 명목하에 거기에 있던 연못, 아름다운 연못도 다 없앴고요. 또 새로운 연못을 만들려고 하는 조그마한 연못을 만들고 있는데요. 거기에 주차장을 해서 차가 200대, 300대가 쓴다고 해도 기후위기에 반하는 일입니다. 그리고 자연을 훼손하면 안 되고, 충북도청 본관은 근대문화유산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근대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는 이 도지사가 근무하는 본청을 어린이를 위한 무슨 회관인가 뭐 기념관인가 뭐 무슨 걸 만든대요. 국장의 얘기를 들었는데 어느 분이라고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제가 제안 드린 건 뭐냐면, 그 사람은 4년만 하고 나갈 사람이에요. 그렇죠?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이 또 인수받아야 될 그런 중요한 자리잖아요. 근데 우리 민주당이 다음에 인수받았을 때 그렇게 파괴해버린 그것을 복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기본적으로 심어져 있던 나무들이라든지 다 해야 되는데, 이 개인적인 김영환 지사가 지시하면 모든 게 다 돼버리고 말아요. 지금 여러분들이 알다시피. 그래서 우리 민사모에서 제가 제안하는 이것을 가지고 집회를 하든지 항의를 하든지 언론 기자회견을 하든지 해서 적극적으로 저항해서 더 이상 파괴되지 않도록 이걸 막아내는 일. 지금 남은 거죠. 며칠 안에 다 저기 파헤쳐질 거예요. 그래서 이 제안을, 긴급 제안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